네, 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매일 오전 하루의 연예 뉴스를 이슈 중심으로 정리하는 시간, 십이월 이십삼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박나래를 둘러싼 논란이 또 하나의 중요한 국면을 맞았다는 이야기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박나래 전 매니저가 추가 폭로를 내놨습니다. 펜터민을 하도 많이 먹어 내성이 생겼다는 발언이었죠. 이 발언은 단순한 뒷말이 아니라 불법 처방, 투약 의혹이 일회성이 아니라 상습적이었을 것이라는 걸 암시하는 내용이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폭로와 거의 같은 시기에 또 하나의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박나래의 일 인 소속사가 그의 이태원 자택에 사십구억 원이 넘는 근저당을 설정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두 사건은 겉보기엔 전혀 다른 문제처럼 보이지만 업계에서는 결코 분리해서 볼 수 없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사실관계부터 정리해보죠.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박나래 소유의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단독주택에는 두 건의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 하나은행이 설정한 채권 최고액 십일억 원짜리 전형적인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아마도 이거는 이 주택을 매입할 당시 은행에 대출했던 근저당이라고 보여지는고요. 어, 그런데 공교롭게도 소속사가 근저당을 설정한 시점, 전 매니저들이 박나래 단독주택 일억 원 규모의 가압류를 신청한 바로 당일입니다. 가압류는 현재 법원이 전 매니저들에게 담보 제공 명령을 내리고 공탁금을 준비하라고 지급하라고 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가압류도 곧 인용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두 번째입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박나래 일 인 소속사 주식회사 엠파크가 채권 최고액 사십구억 칠천만 원의 근저당을 설정했는데요. 등기 원인은 강제 집행이나 압류가 아닌 설정 계약, 즉 외부 채권 문제가 아니라 내부에서 자발적으로 설정한 담보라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셀프 근저당 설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질문이 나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하필 사십구억 원일까요? 업계에서는 크게 세 가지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법인과 개인 간 금전관계 정리입니다. 연예인 일 인 기획사의 경우 개인 수입이 법인을 통해 관리되는 구조가 많습니다. 그 과정에서 장기간 정리되지 않은 대여금이나 운영자금이 있었고, 이를 공식적으로 정리하면서 강력한 담보수단인 근저당 설정이라는 걸 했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굳이 지금 그것도 논란이 폭발한 시점에 이런 조치를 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이런 해석이 또 나옵니다. 바로 향후 법적 분쟁에 대비한 자산, 자산 방어 조치 아니냐. 현재 박나래는 전 매니저 갑질 의혹, 의료법 위반 의혹, 횡령 의혹 등 여러 갈래의 논란에 동시에 휘말려 있습니다. 만약 이 중 일부라도 민형사 소송으로 이어진다면 위약금, 손해배상, 합의금 등 거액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흔히 사용되는 방식이 있습니다. 개인 자산을 외부 채권자에게 바로 노출시키기 전에 우호적인 내부, 내부 법인을 선순위 채권자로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근저당권입니다. 즉 문제가 커질 가능성을 내부에서도 시-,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확인 결과 실제로 전 매니저들이 가압류를 신청한 당일 박나래 일 인 기획사 소속사가 채권자로 돼 있는 근저당권이 먼저 설정됐습니다. 법원에서 가압류가 인용되기 전이라 당연히 먼저 설정된 근저당권이 우선권을 갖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석은 더 민감합니다. 소속사 자체의 실체에 대한 의문입니다. 박나래 일 인 소속사 엠파크는 등기부상 본점 주소지가 여러 차례 변경됐고, 최근 확인된 주소지에는 간판조차 철거된 상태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활발히 운영되는 법인이라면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모습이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자산 방어용 페이퍼 컴퍼니 아니냐, 위기 상황에서 개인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껍데기 법인 아니냐, 이런 의심까지 제기되는 것입니다.
물론 분명히 짚고 가야 할 점도 있습니다. 근저당 설정 자체는 불법이 아닙니다. 개인과 법인 간의 합법적인 금융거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전 매니저의 추가 폭로, 의혹의 상습성 논란, 여론 악화가 겹친 직후에 이뤄진 사십구억 원 근저당 설정. 이 모든 정황이 맞물리면서 대중은 자연스럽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까지 대비할 이유가 있을까? 결국 이번 근저당 논란은 단순한 부동산 이슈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박나래를 둘러싼 논란이 금전적 배상 등 최악으로 번질 수 있다는 내부 판단의 신호에 가깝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추측을 키우는 조치가 아니라 의혹 전반에 대해 명확하고 일관된 해명입니다. 침묵과 뒷정리는 단기적으로는 방어가 될 수 있지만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이번 근저당 설정은 과도한 대비였을까요? 아니면 이미 예견된 수순이었을까요? 앞으로 나올 추가 입장과 사실관계 확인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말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배우 이시영의 전 남편 인공수정 출산, 올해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였죠. 이혼 이후의 출산과 육아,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거진 논란과 관심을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시영은 이미 한 차례 결혼과 출산을 경험한 뒤 이혼을 선택한 싱글맘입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둘째 아이를 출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더, 크, 더 크게 화제가 된 건 이혼 후 사전 동의 없이 전 남편의 정자로 인공수정을 통해 임신했다는 사실이 공개되면서부터입니다. 이 과정은 법적, 제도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대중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엇갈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개인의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는 의견과 전 남편과 아이의 관계, 정서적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질문이 동시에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이시영은 출산 이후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의 근황을 직접 공개했는데요. 조리원에서의 일상, 미숙아로 태어나 신생아 중환자실에 있었던 아이에 대한 걱정, 그리고 산모로서 겪은 불안과 우울감까지 비교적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특히 아이가 일 점 구 킬로그램의 미숙아로 태어나면서 둘째라 자신이 있었는데 다시 초보 엄마가 된 기분이라는 말은 많은 부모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출산 전 십일 킬로그램이 늘었다가 조리원 생활 중 구 킬로그램이 빠졌다는 체중 변화보다도 그 이면에 있는 정신적, 육체적 부담이 더 크게 다가왔다는 반응이 더 많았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출산과 육아의 사적인 영역이 지나치게 콘텐츠화되는 것 아니냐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특히 이혼과 전 남편의 존재가 얽힌 출산이라는 점에서 아이의 향후 정체성과 프라이버시에 대한 우려 역시 제기됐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건 이시영의 선택은 기존의 가족 형태와 출산 관념에 질문을 던졌다는 점입니다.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출산과 양육을 선택하는 여성, 그리고 그 과정을 공개적으로 감당하는 연예인의 모습은 호불호를 떠나 우리 사회가 마주해야 할 새로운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시영의 출산과 육아는 옳다 그르다로, 그르다로 단정하기보다는 개인의 선택, 아이의 권리, 사회적 시선이 어떻게 균형을 이뤄야 하는가를 함께 고민하게 만드는 사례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이시영이 어떤 방식으로 아이를 보호하고 또 어떤 태도로 대중과 거리를 조절해 나갈지 역시 관심 있게 지켜볼 대목입니다. 최근 한 달 사이 예능계를 대표해온 베테랑 예능 스타의 이름이 연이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삼십팔 년차 베테랑 방송인 박미선, 그리고 센 언니 캐릭터로 역시 삼십팔, 구 년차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이경실입니다. 공통점은 단 하나, 공동구매, 사업 홍보였습니다. 하지만 대응 방식과 결과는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먼저 박미선입니다. 박미선은 유방암 투병 사실을 공개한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건강식품 공동구매를 진행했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노는 것도 지겹다는 표현, 그리고 투병 경험이 상품 신뢰를 높이는 데 활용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며, 나오면서 여론이 급격히 악화됐다는 점입니다. 비판이 커지자 박미선은 자필 사과문을 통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볍게 생각했다. 더 신중하지 못했다. 상처를 드린 점 사과드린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책임을 외부로 돌리지 않았고 변명보다는 반성의 메시지를 선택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눈길을 끄는 건 경력입니다. 박미선은 데뷔 삼십팔 년 차, 말 그대로 연예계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배울 건 아직도 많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논란을 줄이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불씨를 더 키우지 않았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반면 이경실의 사례는 전혀 다른 결말을 맞았습니다. 이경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난각번호 사 번 달걀을 홍보했습니다. 문제는 이 달걀이 일반 사육 환경의 달걀임에도 프리미엄 이미지로 포장돼 고가에 판매됐다는 점인데요. 소비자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난각번호 기본도 모르고 장사하느냐, 연예인 이름값으로 가격을 올린 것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경실은 당시 해명글을 올렸지만 오히려 논란을 키웠습니다. 책임을 생산자에게 돌리는 듯한 태도, 소비자 인식을 부족, 소비자 인식 부족을 탓하는 뉘앙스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역풍을 불러왔습니다. 결국 이 달걀 사업은 폐업 수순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홍보 게시물 하나가 신뢰를 무너뜨렸고 사업 자체를 접어야 하는 상황까지 이어진 겁니다. 흥미로운 건 이 두 사건이 불과 한 달 간격으로 벌어졌다는 점입니다. 둘 다 예능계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인물이고 둘 다 연예인 신뢰를 기반으로 한 사업 홍보였습니다. 그러나 갈림길은 분명했습니다. 박미선은 사과했고 이경실은 설명하려다 설득에 실패했습니다. 요즘 대중은 단순한 해명을 원하지 않습니다. 몰랐다보다 내 책임이다를, 억울하, 억울하다보다 미안하다를 먼저 요구합니다. 이번 두 사례는 분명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연예인 사업, 이제는 이름값만으로 안 된다. 연예인의 영향력은 여전히 강력하지만 그만큼 책임의 무게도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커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식품, 건강, 생활과 직결된 영역에서는 선한 의도나 열심히 했다는 말이 면죄부가 되지 않습니다. 정보의 정확성, 가격의 정당성, 그리고 무엇보다 태도가 모든 것을 좌우합니다. 삼십팔 년 차 박미선은 논란 속에서도 배웠고 이경실은 한 번의 판단 미스로 사업을 접게 됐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연예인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경력보다 신중함, 책임감일지도 모릅니다.
BTS 진, 솔로 아티, 아티스트로서의 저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확인할 수 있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BTS 진의 빛나는 음반 성과인데요. 진의 첫 번째 미니 앨범 해피가 말 그대로 행복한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터 차트와 서클 차트에서 모두 백만 장 판매를 넘기며 더블 밀리언셀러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특히 서클 차트에서는 누적 판매량 삼백만 장을 돌파하며 솔로 가수 진의 음반 파워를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해피는 지난 십일월 십오일 발매와 동시에 눈에 띄는 속도로 기록을 쌓기 시작했는데요. 발매 첫날에만 한터 차트 기준 팔십사만 오천여 장을 판매하며 일간 음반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수치는 이천이십이 년 공개됐던 진의 솔로 싱글 The Astronaut 초동 판매량을 훌쩍 뛰어넘는 기록입니다. 보통 솔로 아티스트의 경우 첫날 반짝 성과에 그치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해피는 달랐습니다. 초반 이후에도 판매 흐름이 꺾이지 않았고 결국 한터 차트와 서클 차트 모두에서 밀리언셀러 반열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사실 진의 솔로 음반 기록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앞서 발매된 The Astronaut은 발매 한 달여 만에 백사만 장 이상 판매돼 서클 차트 역사상 최초이자 최단기간 백만 장 돌파 솔로 싱글이라는 타이틀을 남겼습니다. 그 결과 연간 앨범 차트에서도 솔로 싱글 가운데 최고 순위를 기록했죠. 이번 해피는 그 성과를 넘어섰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또 다릅니다. 싱글이 아닌 미니 앨범, 그리고 활동 시기 역시 연말에 가까웠음에도 불구하고 연, 연간 차트 기준에서도 솔로 아티스트 일 위를 차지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해외 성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본 레코드 협회는 해피가 누적 출하량 이십오만 장을 돌파하며 골든디스크 플래티넘 인증을 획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진의 솔로 활동 가운데 최초의 플래티넘 인증으로 이전 더 아스트로너, 아스트로넛이 받았던 골드 인증을 뛰어넘는 기록입니다. 일본 오리콘 차트에서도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발매 삼 일 만에 주간 디지털 싱글, 디지털 앨범 랭킹 일 위, 판매 당일에는 약 이십이만 장 판매로 데일리 앨범 랭킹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또 빌보드 재팬이 발표한 연말 결산 차트에서는 케이팝 솔로 가수 가운데 가장 많은 앨범 판매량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글로벌 반응 역시 인상적입니다. 해피는 아이튠즈 사십팔 개 국가와 지역에서 톱 앨범 차트 일 위를 차지했고, 타이틀곡 Running Wild는 칠십 개 국가 아이튠즈 Top Song 일 위, 스포티파이 Japan Daily Song Top 차트에서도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이 모든 기록을 종합해보면 진은 이제 방탄소년단의 멤버라는 수식을 넘어 글로벌 솔로 아티스트로서 독자적인 입지를 확실히 굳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싱글에서 미니 앨범으로, 국내에서 일본과 글로벌 시장으로, 그리고 초동 기록에서 누적 판매량까지. 해피는 제목 그대로 진의 커리어와 팬들에게 또 하나의 행복한 이정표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에 쫓기다 보면 시간이 흘러가는 줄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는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도 이제 겨우 일주일 후면 마감한다고 생각하니 왠지 착잡해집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연말을 맞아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얘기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영탁, 그리고 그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선한 영향력 이야기입니다. 영탁의 기부 팬모임 산타클로스가 올해도 변함없이 크리스마스 약속을 지켰습니다. 무려 사 년째 이어지고 있는 기부인데요. 이번에도 부산 가덕도에 위치한 아동복지시설을 찾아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선물했습니다. 산타클로스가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 곳은 사회복지법인 아동복지시설 소양무지개동산입니다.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해마다 같은 장소를 찾고 같은 아이들을 기억하며 이어온 나눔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기부는 단순히 선물을 전달하는 방식이 아니라서 더 특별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원하는 선물을 고르고 일 년 사이 성장한 신체 치수까지 일일이 확인해서 준비한 참여형 기부로 진행됐습니다. 한 살배기 아기부터 자립을 앞둔 청소년까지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상황에 맞춰 방한복과 방한화, 겨울용 트레이닝복은 물론 스킨케어 제품까지 세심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바로 손편지 카드입니다. 아이들의 이름을 직접 적은 카드에 각자의 소망을 담고 회원들의 따뜻한 응원과 함께 영탁 삼촌의 마음까지 전했다고 하는데요. 선물 이상의 의미를 전하는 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산타클로스는 아이들의, 아이들 생활에 꼭 필요한 세탁기와 전자레인지 등 가전제품까지 추가 지원하며 시설 운영에 실질적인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팬 모임 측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영탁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시작한 기부가 어느덧 사 년째 이어지고 있다. 아이들이 직접 고른 선물을 받고 기뻐할 모습을 떠올리며 한마음으로 준비했다. 앞으로도 진심이 담긴 나눔을 계속 이어가고 싶다. 시설 관계자들 역시 매년 잊지 않고 변함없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다. 산타클로스와의 인연은 신뢰와 우정이 쌓인 특별한 관계라며 아이들에게 큰 기쁨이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팬들의 움직임 뒤에는 늘 선한 영향력이라는 이름으로 행동해온 가수 영탁의 존재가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에게 좋은 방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 있는 동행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따뜻한 기부 소식과 함께 영탁의 반가운 공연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서울에서 탁쇼 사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이미 전국을 뜨겁게 달궜던 탁쇼 사의 열기를 어, 새해 초 서울에서 다시 한번 이어가는 자리로 영탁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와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이 기대되는 공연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팬들, 그리고 그 마음에 응답하듯 무대 위에서 노래로 보답하는 가수 영탁과 산타클로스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따뜻한 이야기, 올 겨울을 조금 더 포근하게 만드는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도 계속될 이들의 동행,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서울에서 펼쳐질 탁쇼 사 앙코르 콘서트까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하루의 연예 뉴스를 이슈 중심으로 정리한 강일홍의 오늘 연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